자, 우리는 확실하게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알트코인의 움직임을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알트코인을 알기 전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일단 보시게 되면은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 어때 보이시나요? 볼린저 밴드상 기술적으로는 좁아지는 형태에 이렇게 들어가고 있었고, 여기에서 그러면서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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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횡보하는 길을 걷게 되죠. 볼린저 밴드상으로 좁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좁아지면은 나중에 넓어지기 마련입니다. 넓어지면서 하락의 길을 걸었어요. 하락의 길을 걷고 여기에서 이제 이평 같은 것들을 보게 되면은 또 하락의 느낌보다는 원래 상승하다가 완만하게 가기 때문에 완만하게 가거나 떨어지는 그런 형태로 갈 것이다 라는 예측이 어느 정도 있었지만은 그렇게 안 가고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쭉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이런 굴곡을 만들어냈습니다. 굴곡을 만들어내면서 여기서도 아래, 여기서도 아래 이런 식으로 떨어졌다라는 게 큰 포인트예요. 그런데 이 on-chain 데이터상으로도 이게 확연하게 보입니다. 과연 누가 매수를 했고 누가 매도를 했을까요? 지표나 기술적인 내용상으로는 원래 여기서 횡보를 해야 맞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움직이지 않았죠. 그러면 투심이 움직였다라는 거죠. 투심이 움직였다는 거고, 사실 여기서는 이제 미국이 중국과의 압박, 이런 무역전쟁, 관세전쟁, 희토류 수출 제한 이런 것들 이슈로 인해서 한번 빠지니까 패닉 셀이 일어났고, 그게 계속해서 살리려고 했지만 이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누가 살렸고 또 이런 것들을 또 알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on-chain 데이터상에는 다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on-chain 데이터를 저희가 여러분들께 제공을 하는 이유기도 해요. 자, 보시죠. 이게 이전에 이 on-chain 데이터 지표인데요. 이게 이제 10월 20일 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분석한 내용이고, 보시면 표 요게 이 비트코인의 가격대를 형성하는 겁니다. 보시면은 비트코인의 가격대가 비슷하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거의 흡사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쭉 진행이 돼 있는 형국인데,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제 세부적으로 누가 샀고 누가 팔았는지를 볼 수 있는데, 우리는 여기에 주목해야 됩니다. 고래에 주목을 해야 돼요. 고래에 주목을 해야 되고, 고래가 이제 10월 11일 날 한번 빠졌어요. 요때 이제 무역전쟁이 요때 11일 날 이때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요때 한번 빠지면서 크게 빠져요. 10일이 여기고 13일이 여기여서 요 사이가 무역전쟁 내용이겠죠? 요때 엄청나게 빠집니다. 이때 엄청나게 빠지는데, 이때 다 뭐가 이제 많이 빠지냐면 고래가 가장 많이 빠져요. 고래가 제일 먼저 탈출해야지 하고 쭉 뺍니다. 이렇게 빼요. 이게 바로 시황과 고래의 관계입니다. 고래는요, 이런 시황 같은 게 하나 있으면요, 보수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다 빼버려요. 오히려 이렇게 경산층이라고 할 수 있는 midline이 지지를 계속 해주고요. 고래와 개미는 거의 같이 다닙니다. 이런 식으로 쭉 빼거든요. 굉장히 보수적이죠. 고래 갈색, 이거는 개미입니다. 노란색과 개미는 거의 한 몸처럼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쫙 빼는 형태를 취하고, 그다음에 이제 막 개미에서 벗어난 이 초록색도 비슷한 양상을 많이 띄어요. 네, 어느 정도 좀 배웠으니까 완만하게 떨구는 그런 양상을 띄우죠. 고래는 이 와중에도 이렇게 내렸다가 다시 샀다가 다시 팔았다가 하는 rebalance의 형태를 많이 취합니다. 그러다가 쭉 다 팔고 다시 한번 사고 다시 한번 사고 사모으는, 그러니까 여기서 팔았던 거를 힘을 비축해서 계속해서 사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올리죠. 그러면 우리는 고래 움직임을 추적하는 거예요. 여기서 올렸을 때 이렇게 올라가죠. 고래는 계속 올립니다. 가격들을 올리려고. 왜냐면 얘네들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게 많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줘야 고래한테 자산이 축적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고래는 팔긴 팔았지만 이익은 얻긴 얻었지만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오르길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가격을 올리는 모습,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고래가 올리니까 개미는 따라오죠. 고래와 개미는 한 몸이에요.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개미는 쭉 따라가게 되고 나머지 midline은 다 숨어버립니다. 그리고 그게 이어져요. 자, 계속 연달아서 보여드릴게요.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 고래가 올리고 이렇게 따라오죠. 여기 보이셨나요? 여기를 집중해서 잘 보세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고래는 올리고 개미는 따라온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우리는 여기가 고래가 올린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고요. 개미도 따라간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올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미국 경제나 여러 가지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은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수급이 안 받쳐지면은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떤 특정한 이슈가 있어야 다시 한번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고래가 엄청나게 올리려고 하고 개미가 따라오는 형국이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횡보가 이어질 확률이 높고 고래가 어떤 특정 사건으로 인해서 매도를 하지 않는 이상 횡보는 계속된다. 그러면 아까 고래는 누구랑 같이 간다 했죠? 시황이랑 같이 간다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시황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보방에 오셔서 배울 때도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어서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아무것도 모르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온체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알려드릴 수 있다는 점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어서 알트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알트코인 중에는 오픈렛저 이런 코인들이 있습니다. 오픈렛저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꽤나 있는데 이거는 일단 기술적으로 봐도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높은 그런 코인이에요. 기술적이라는 게 일단 볼린저 밴드상으로 이제 점점 좁아지면서 횡보를 했죠. 횡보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넓어지는 거는 나중에 이렇게 넓어지는 건 맞아요. 근데 이렇게 좁아졌다가 이제 넓어지는 것도 넓어지는 거고 이 상승 시기에 넓어지고 지금 현재 여기 이 빨간 선이 있죠. 빨간 선이 양봉 캔들과 닿으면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렇게 미세하게 상승을 하다가 이 파란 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빨간 선이 이렇게 맞물리면서 한 23, 24, 23, 4 요때 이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23일이나 24일, 25일 요 사이를 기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왔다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한번 반등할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기술적으로 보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오픈렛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이 상승하는 타이밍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가격대가 또 중요하잖아요. 타점 같은 것도 궁금하시다면 연락처 위에 보시는 번호로 오픈렛저라고 바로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모두 확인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24시간 내로 최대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락 주셨을 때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누구라도 4월 6일 날 문자를 보내주신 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린 거예요. 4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라고 이런 식으로 드리면서 4월 6일 날 아르고 말씀드렸고 매수가 80원까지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목표가 130원 그리고 수익률은 60% 수익률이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 시점과 이 밑에 시황과 타점 여러 가지를 안내를 드린 내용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많이 했고요. 하루 만에 이제 63%를 찍었죠. 63%를 찍고 실제로 더 올라갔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부분 매도를 진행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분 매도를 진행하셔라고 했고 100% 수익률을 달성을 했을 때도 많은 분들이 매도하려고 했을 때 이미 여기서 부분 매도로 많이 수익을 냈으니까 지금은 홀딩하셔라라고 말씀을 또 드렸죠. 100%대 홀딩을 해서 200%, 300%, 400%, 결국에는 누구는 1000%까지 먹은 사람도 있고 800%까지 먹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르보는 진짜 실제로 그만큼 올랐던 코인이에요. 제가 4월 6일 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4월 6일 날 이때 80원에 진입을 하셔서 많은 금액을 수익을 냈습니다. 제가 안내드렸던 80원에 들어가신 분들은 최대 600에서 700 정도 사이, 그래서 676% 정도는 수익을 내셨고, 저보다 더 늦게, 낮게 평균 단가를 들어가신 분들은 1000% 가까이도 수익을 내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78원 정도만 되더라도 1000% 가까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아르고에 대해서 홀딩을 많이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홀딩해서 400%대 많이들 입절을 시켜드렸습니다. 더 가면 좋겠지만 조금 위험해 보여서 400%에서 만족을 많이 시켜드렸던 적도 있어요. 그래도 개개인 분들이 다 잘해주셔가지고 누구는 600%도 수익을 보신 적도 있고, 저보다 더 빨리 들어가신 그 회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1000%도 수익이 나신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저희 정보방에 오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고, 궁금하신 분들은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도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5만 프로, 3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30대고, 나는 1대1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010-2824-8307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